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장관 표창 이제 단체입니다. 지방자치단체 및 단체 표창 부분인데요. 총 서른두 점으로 사 회에 걸쳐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호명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 부분입니다. 자, 총 이십 개 지자체 두 번에 나눠 진행합니다. 부산광역시, 광주광역시, 경기도, 충청북도, 전라북도, 대전광역시, 제주특별자치도가 되겠습니다. 총 일곱 개 지자체부터 진행합니다. 부산광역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진행합니다. 표창장, 부산광역시. 귀 지방자치단체는 자살 예방 및 생명존중문화 정신건강팀 차대훈 팀장님이 수상을 하고 계십니다. 네, 또 먼 길 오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광주광역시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표창장 광주광역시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김광은 건강정책과장님께서 수상을 하고 계십니다. 네, 바로 경기도입니다. 표창장 경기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왕수 건강증진과장께서 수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충청북도로 넘어갑니다. 네, 표창장 충청북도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곽경희 정신보건팀장님이 상을 받고 계십니다. 생명 존중 문화를 위해서 또 이렇게 지자체에서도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자, 전라북도 갈까요? 네, 표창장 전라북도 이하 내용 같습니다. 표창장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송윤주 정신건강팀장께서 상을 받고 계십니다. 자, 대전광역시로 가보겠습니다. 표창장 대전광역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운영 보건정책과장께서 상을 수상하고 계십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주특별자치도입니다. 표창장 제주특별자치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강명관 보건건강위생과장께서 상을 수상하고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지방자치였습니다. 모두 내비. 자, 장관님 이제 가운데로 모실까요? 네. 자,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각계각층에서 여러 분야에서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